아, 진짜 뒤졌다, 너.
아니 형 그거 치트키 아닙니까? 그거 치트키, 예?
아, 진짜 너 뒤졌다. 진짜 똑바로 해라. 안 봐준다.
아, 예. 어?
응, 칠 분도 못 쓰죠?
응, 일미.
응, 아니야.
어?
길도 모르죠? 아주 귀여워. 너 이 맵 아니야, 근데?
어, 형님, 어? 아유, 시원해!
어? 이 맵 알아? 이 맵 모르지?
어, 이거 뭐, 아, 이거 뭐야, 이거.
<laughs> 야.
<laughs>
응, 막았어, 하나.
아, 씨발!
잘 가, <laughs> 잘 가. 아, 게임, 게임 끝났다, 게임 끝났어. 어? 야, 이거 진짜 피하기 힘들다, 성환아.
응, 피했어.
황제야, 옛날 생각나지?
아니, 뭘 왜 이렇게 잘해? 아니, 잠깐만요.
아, 형 일부러 리그 안 나가는 거라니까?
응, 간다.
어? 이거 일부러 맞은 거야?
오 초 멈춰.
응, 다 쫓아왔어.
응?
아, 씨발, 이거 진짜. 계란, 씨발!
<laughs> 응, 쳐 들어와.
예?
응, 쳐 들어와. 쳐 들어와.
아, 자기가 좀 그만 말해, 이거.
계란 무럭무럭 먹어라.
응, 우주선.
음, 하필 점프되었죠?
아, 진짜 이거, 씨.
아이고, 다 버렸네? 어? 더럽게 못하네. 야, 맵 골라서 할래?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할래?
랜덤으로 하시죠. 그래야 공평하지 않습니까?
쫄았구나. 이, 이겨서 고르면 되는데. 이 맵 알지?
아, 그럼요. 제가 또 이제 준프로 연습하지 않았습니까? 공,
아이고, 막아버렸네?
공팔이. 음, 하나 더.
아이씨, 막아버렸네?
음, 또 맞겠지?
아씨.
다 막네, 개.
<laughs>
아, 아, 죄송합니다. 어, 이것도 막았겠지? 개새끼, 씨. 아, 실드가 몇 개야, 이 새끼야! 또 맞겠지?
응, 꺼져.
응, 막죠? 내 차례죠? 봉, 봉, 씨발!
응, 잘가. <laughs> 이거 뭐 피해, 이거? <laughs> 응, 피아노 주춤주춤 돼버렸죠?
아니, 이거 차 개사기네.
어허, 실력이란다, 실력.
아니, 달걀 깔았는데 쉴드가 있다.
아, 아, 니 씨발 내 걸렸어. 안 돼.
오.
<laughs> 붕쉐! 붕쉐! 뭐, 아주 귀엽다, 귀여워.
적당히 해라.
뭐, 아직도 연습인가?
적당히 하라고, 개새야. 그러면은 갑시다.
저 뭐야? 저 능력 뭐예요?
까치! 어우, 씨발.
<laughs> 어?
음, 잘 가. 어, 아, 이게, 이것도 막아지. 응, 황금. 뿡, 삥.
응?
응, 올라가. 오!
응?
와, 이걸 막아!
센, 센실이라고 하냐? 센실? 붕쉐.
<laughs>
뭐야, 씨발, 그 무시냐? <laughs> 아이씨, 야, 그런 거 왜 타냐? <laughs> 이제, 아, 씨발! 어? 뭐야, 너 당했네? 뭐야?
아, 씨발.
뭐야, 이거 무시 안 되잖아! 개꿀! 아, 씨발! <laughs>
아, 그만 좀 가라. 응, 잘 가.
응, 아니야?
아, 씨.
아, 아, 씨, 바람의 상처!
붕제, 붕제, 붕제.
풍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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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쉐.
응, 안 떨어져. 응, 떨어져, 병.
아, 씨! <laughs>
<laughs>
아, 나 진짜 뒤졌다, 진짜.
응, 휘리리. 응, 한 번 더. <laughs>
<laughs> 응, 아주 귀엽구만. 아주 귀여운 친구야.
달걀도 안 나오죠, 형님?
야, 저, 저 생산 중단당함. 파워, 파워, 파워. 야, 금계 파업이다. 야, 달걀 안 나와. <laughs> 야, 아, 씨발. 아, 이거 왜 또 떨어져. 아이, 봐줬다. 이거 어차피 이 대 일.
아, 귀엽다.
응, 이 대 일이야. 니가 지고 있는 거야, 지금.
아니, 근데 이거 달걀 방어 왜 안 되지? <laughs> 가겠습니다.
내거 특수 달걀이야. 아, 아씨.
미스 투어모.
응, 못 올라가.
응, 올라갔어.
응, 알았어. <laughs> 응, 알았어.
응, 막았지?
그럴 줄 알았어. 어, 이거 못, 못 쳐막아.
응, 안 막아, 막았지?
응, 알았어.
아, 형님 공격 좀 해보세요. 예?
응, 들어가.
아, 씨발 새.
<laughs> 응, 펑펑. 아.
응, 잘 가.
아씨.
<laughs> 응, 안 갔어.
응, 너도 가.
응, 그 타봤자죠?
응, 다 따라왔죠?
붕쇄.
어머, 어머, 씨발, 깜짝이야. 다 따라왔죠? 응, 날라가.
응, 안 날라갔어. 아, 빨리 좀 빨아. 응, 잘 가. 쉴드 없죠? <laughs> 응, 인코스 못 들어와.
아, 씨발, 저 닭이 왜 이렇게 건강해, 저거. 알 좀 그만 나라, 이 새끼야. 떨어, 응, 떠, 아, 씨.
응, 안 떨어졌어. 붕쇄.
붕쉐. 야! 야!
뭐냐, 너? 응, 못 들어와. 킥킥. 삼 대 일이다.
몇 선인데요?
이거 사선. <laughs>
어, 유격장?
아, 나 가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데, 이맵.
저도요.
니, 니가 왜 안 가봤어?
저 안 가봤어요.
뭔 소?
음, 맞아.
응, 봉쇄.
아우, 씨발! 어. 와, 형.
어, 또 쳐, 많이 처먹어.
이게 리그 금지 차인 이유가 있네, 이게.
진짜 리그 금지차야?
예.
아, 진짜로? <laughs> 아, 미친.
예. 아니, 여기, 씨발. 우와!
아, 씨발, 나한테.
맞아.
아.
나이스. 오케이. 휘리리.
음, 안 통해. 아.
<laughs> 방어죠? 응, 막았전? <laughs> 야래 야래 저가 나나. 두 판 남았나요?
아니다, 한 판 남았다.
<laughs> 아주 cute하시네.
오! 내 맵이네, 내 맵!
<laughs> 까시!
뭐, 물파리 어디 갔어? 응, 너 못 와?
응, 떨어져.
후후! 어, 넌 쳐맞아.
씨발. 아니, 그쪽.
붕쉐.
아니, 제 아이템 드시지 말라고요, 그쪽. 예?
아, 내 거라고!
야, 씨발, 개새.
삥!
응, 막아, 막아버렸어. 봉쇄.
붕! 샹샹! 아, 씨발, 다 막네, 또.
응, 다 막아버렸죠.
응, 걸렸.
봉쇄.
닭 좀 그만 나와라, 이! 와!
항제야, 아직 멀어, 아직 멀었구나.
아니,
어?
씨발, 유튜브 보면서 포기기만 했지, 이게 씨발, 내가, 우와!
원천봉쇄. 원천봉쇄.
우와!
형이 오선 해줄까? 오선? 사 대 이네. 아, 이거 뭔 맵이야 이거. 아씨, 이거 뭔 맵이요. 응, 안 맞았어?
아! 와! 아, 이 차 쉴드도 잘 나오고, 저거. 달걀도 잘 나오고, 씨.
아, 뭐야. 아, 소리, 아, 씨, 소리 못 들었어.
아이,
뽕쉐.
뭔가 안 당하죠?
아,
씨발, 진짜. 봉쇄죠?
응, 막았어.
와, 거기에 쉴드를 쓰신다? <laughs> 아니, 저기요! 눈이 없던데요. 이거는 맞아요. 개새끼. 어머, 어머, 어머요! 응, 안 당하죠?
그래. 자, 사 대 삼이다. 오선이다. 어, 뭐야, 씨. 넌 뒤졌다.
어, 씨.
야, 네 인생이다. 돌아올 수 없는 지름길. 아, 미안하다.
<laughs> 아, 씨.
오케이, 오케이, 씨바 정신승리 완료. 뽕쇄.
우와!
응, 들어가.
봉쇄.
황제야. <laughs>
이렇게, 우와!
응, 돌아오면서 한 번 더 맞아.
와, 진짜, 씨. 아, 몇 개예요, 이거?
<laughs> 응, 또 쳐맞아? 어, 까비. 아, 잠깐만.
우와!
아, 나 미칠 것 같아, 지금. 아, 쓰러지겠네.
아, 야, 이거 진짜 달걀 너무한다, 이거.
재밌다. 한 번 더 하자.
했거 진짜, 씨.
아, 아, 한 번 더 하자. 아, 아, 존나 개꿀재미다. 너무 재밌다. 나 진짜 게임하는 느낌 나.
와. 막, 막판 합시다, 그럼.
어?
아니, 이 땅이 왜 나와?
<laughs>
와, 이거 지름길 달걀 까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, 게임.
쉬리리? <laughs> 음, 지름길 안 보이죠? 어?
어머!
응, 꺼져. 응, 꺼져. 붕쉐.
응, 하나 더. 어.
어? 응, 쳐먹어.
사망! 우와! 우와!
응, 나오면서 맞아.
우와! 한 줄기의 빛. 야, 이 개새끼야! 어떻게 하면 두 개씩 나오냐?
응, 쳐밟아. <laughs> 아, 씨발, 살려줘.
와, 그 부스터서도 점프했는데 그걸.
야, 야, 한 번만 더 해주세요, 형. 너무 재밌어요. 아니, 이게 시청자분들이 원한다니까, 지금. 어.
기다려보세요, 예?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
갑시다.
아, 홍련. 아, 홍련 좋지. 어.
어, 형집이야!
어?
잠깐만, 여기 씨발!
야, 여기 눈사람 거기 아니냐?
아!
어, 눈사람 거긴데? 풍쉐.
막았죠?
응?
나와, 이 개새끼!
들어가. <laughs>
우와! 형님, 조금만 기다려보세요. 거리 너무 멀, <laughs> 멀다고요.
어, 어, 그거 조심해라, 그거. 뭐 하나 있다. 응, 원천 봉쇄.
아, 좀 기다려주십시다, 예?
원천 봉쇄. 원천 봉쇄.
와!
<laughs> 원천 봉쇄.
와.
원천 봉쇄. 원천 봉쇄. <laughs> 원천 봉쇄.
와! 코너마다 있네, 이 개.
원천 봉쇄. <laughs> 아씨. 형, 한 번 더 해주시면 안 돼요? 아, 진짜 너무 재밌어요, 형. 이거 시청자들이 원하는데 한 번 더 해주시면 안 돼요? 아, 너무 재밌어요. 형, 화면 가렸어요. 막판이요?
아, 형, 저 갑자기 볼 일이 생겨가지고 이거 막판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아, 그래?
예, 갑자기 저 일이 생겨가지고 저
어.
앞에 저 앞에 편의점 가야 돼가지고 막판 할게요, 이거.
<clears throat> 응, 오케이, 오케이. 응, 돌아가, 일단. 원천 봉.
이 판 사파이다, 개새끼야!
<laughs> 이거 다 처먹어.
해지?
형, 물파리.
막았죠?
아! 직부! <laughs>
응, 걸러가.
응, 알았어. 나 아이템 먹을 거야. 어, 형 왔다.
저 안 보이는데요? 안 당하고요.
응, 귀여워.
<laughs> 어, 씨발, 언제 왔어?
아씨. 아, 자성님 제발 나와주세요. 아, 안 돼! 간다! 자석 부탁! 죽여! 형, 형, 괜찮아요?